와, 벌써 우리가 함께한 지 5년이라니 믿기나요? 후후. 시간 진짜 빠르네요. 그동안 같이 노래하고 춤추고 팬분들과 웃고 즐긴 순간들 다 생각나요. 헤헤. 저 진짜 행복했어요. 앞으로도 우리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하면서 멋진 추억을 더 많이 만들고 싶어요. 프로젝트 세카이 5주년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진짜 신기하네. 5년이나 됐다니. 근데 사실 나 요즘 조금 더 노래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거든. <laughs> 렌도 동의하죠? 우리 다 같이 더 멋지게 해보자고. <laughs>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린이 말한 것처럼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. 팬분들이 항상 응원해 주시니까 저도 힘이 나고 즐겁게 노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계속 좋은 추억 쌓아가요. 프로젝트 세카이 5주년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
정말 그래요. 힘든 날도 있었지만 팬분들이 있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래할 수 있었어요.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참 소중하게 느껴집니다. 앞으로도 서로 힘이 되는 노래를 많이 만들어가고 싶어요. <laughs> 프로젝트 세카이 5주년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 맞아요. 저도 팬분들 덕분에 자신감을 갖고 무대에 설 수 있었어요. <laughs> 덕분에 매번 즐겁게 노래할 수 있었죠. 앞으로도 우리 다 같이 멋진 순간을 같이 만들고 더 많은 사랑을과 노래로 연결되고 싶네요. <laughs> 프로젝트 세카이 5주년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
정말 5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네요. 이렇게 오랫동안 팬분들과 함께 노래하고 추억을 쌓을 수 있었던 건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. 앞으로도 우리 계속 즐거운 노래와 추억을 만들어가요. 다 같이 마지막으로 외쳐볼까요? 프로젝트 세카이 5주년 축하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